돌이킬 수 없는 일에 집착하지 마라. 고민, 분노, 초조 이런 감정에서 늘 자기를 보호하도록 하라. 그런 감정에 사로잡힌 사람은 그것을 이길 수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그러한 감정을 극복하려면 이미 되어버린 일에 대한 체념이 필요하다. 인생에 있어서 어떤 주의나 목표를 세우고 힘차게 나아가는 의지력이 필요한 반면 이미 되어버린 일에 대한 체념이 절대 필요하다. 즉, 힘차게 나아가야 할 때 나아가고 물러서야 할 때 물러설 줄 아는 것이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지혜이다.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이 어떤 실수나 실패를 해서 몸을 망치는 것은 그 실수나 실패에 대해서 너무 상심하고 집착하기 때문이다. 그런 일은 곧 마음에서 떨쳐버리는 것이 좋다. 체념이 행복의 중요한 조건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돈으로 우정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으나 지혜를 살 수 없고 음식은 살 수 있으나 식욕을 살 수 없다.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으나 건강은 살 수 없고 일꾼은 살 수 있으나 충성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친구는 살 수 있으나 우정을 살 수 없다. 독서는 덕성을 밝혀주는 빛이다. 타고난 자질 가운데 가장 값진 것은 독서열이다. 그것은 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주며 기분 전환이 되고 흥미를 자극하며 세상의 지식과 다양한 경험을 전해준다. 독서는 덕성을 밝혀주는 빛이다. 도덕적으로 얻어라. 부귀와 명예는 그것을 어떻게 얻었느냐가 문제이다. 도덕적으로 얻은 부귀와 명예라면 골짜기에 피어난 꽃과 같아서 햇빛과 바람을 충분히 받고 자랄 수 있다. 또한 공적에 의해 얻은 부귀와 명예라면 이것은 정원에 심은 꽃과 같다. 잘 가꾸면 꽃이 피고 어느 정도 오래 갈 수 있다. 그러나 권력이냐 모략으로 얻은 부귀나 명예라면 이것은 꽃병에 꽂아놓은 꽃과 같다. 뿌리가 없으니 얼마 가지 않아 시들어 버리고 만다.
가난을 슬퍼하지 말라. 뜨겁다고 하여 투덜거리고 괴로워하지 마라. 가난하다고 하여 괴로워하고 슬퍼하지 마라. 비록 뜨겁더라도 괴로워하는 마음을 없애면 저절로 시원해진다. 가난을 슬퍼하여도 가난이 없어지지 않는다. 슬퍼하지 않는다면 가난도 즐겁다. 가난의 고통을 없애는 방법. 가난의 고통을 없애는 방법은 두 가지이다. 자신의 재산을 늘리는 것과 자신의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전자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지만 후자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가짐으로 가능하다. 가르치지 않으면 예의가 소홀해진다. 밭이 있어도 갈지 않으면 창고가 비게 되고 책이 있어도 가르치지 않으면 자손은 우매해진다. 창고가 비면 세월을 지내기가 구차하게 되고 자손이 우매하면 예의에 소홀하게 된다. 오직 갈지 않고 가르치지 않는 것, 이는 곧 부모의 허물이다. 가장 안전한 행복. 자기 자신의 정신과 육체 속에서 건져낼 수 있는 행복이 가장 안전한 행복이다. 우연한 외부적 조건에서 오는 행복은 한 벌의 옷과 같이 오래가지 못한다. 가령 부모나 친척의 유산을 상속받았다지, 복권 당첨으로 일확천금을 벌었다든지, 그 밖에 우연히 명예로운 지위를 얻었다든지 하는 것들도 행복이긴 하지만 그것은 자신의 능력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행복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는 일시적인 행복에 지나지 않는다. 옷이 낡고 해지면 버려야 하듯이 그 얻은 것이 소모되는 날 행복도 막을 내린다. 그러나 자기의 정신, 자기의 육체 속에 샘을 가지고 있는 행복은 그렇지 않다. 가장 영광스럽게 사는 사람. 누가 가장 영광스럽게 사는 사람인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조용히 그러나 힘차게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럽게 사는 사람이다.
감사해서 만족이 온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좀처럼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거짓말은 실패를 자초한다. 지금 세상에는 거짓말을 해도 상관이 없고 꾀가 많아야 잘 살고 출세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여기 백 장 묶음의 종이 뭉치에서 한 장을 빼면 모를 성 싶지만 세어보면 어디까지나 아흔아홉 장이지 백 장은 아니다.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진실 앞에서는 무리한 일임을 깨달아야 한다. 걱정이 행복을 삼켜버린다. 사람들은 조그만 일에도 끊임없이 걱정을 하고 그 걱정을 과장하기 때문에 본심은 안 그러면서도 쉽게 조바심을 내고 속을 태우게 된다. 귀중한 인생의 시간을 사소한 걱정거리로 소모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이다. 결코 절망하지 말라. 절망은 우리들의 발전을 가로막는다. 절망은 우리들의 희망을 좀먹는다. 절망은 우리들의 강한 의지를 굴복시킨다. 절망은 우리들의 연약한 힘을 견디기 어렵게 만든다. 절망은 인간에게 있어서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이다. 고난을 이겨야 성취한다. 세계의 위대한 인물들 중 대부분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 큰 일을 이루었다. 존 밀턴은 완전히 실명한 후 최악의 가난 속에서 실낙원을 저술하였다. 조지 워싱턴은 수많은 저명인사들의 적대감을 받았고 밸리포지에서 그의 군대가 양식과 무기 없이 맨발로 눈길을 걷기도 했으나 결국 미국 혁명에서 승리하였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대통령 취임 연설을 하기 위해 워싱턴으로 가야 했을 때 기차표를 사기 위하여 돈을 꾸기도 하였다. 가난 속에서 태어나 가난하게 살던 그가 비겁한 인생관을 지녔더라면 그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고독이 필요한 삶. 한적한 곳을 모르는 삶, 곧 고요함이 자리 잡히지 않은 삶은 쉽게 허물어진다. 우리는 고독 속에서만 누군가가 말하기 훨씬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 누군가를 돕기 전에 우리를 도우시는 분, 누군가가 자유롭게 풀어주기 훨씬 전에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 누군가가 사랑하기 오래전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의 음성을 듣게 된다. 바로 이 고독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소유물보다 훨씬 더 중요하며 우리 노력의 결과를 모두 합친 것보다 더 값진 존재임을 깨닫게 된다. 공경심이 따르지 않는다면 자유는 부모님을 극진히 봉양하였지만 공경심이 부족하였다. 자유가 효에 관해 묻자 공자는 다음과 같이 가르쳐 주었다. 요즘 부모님을 물질로 잘 봉양하면 효도라고 한다. 그러나 사람은 개나 말도 집에 두고 기르지 않는가. 공경심이 따르지 않는다면 짐승을 기르는 것과 다름이 없다. 괴로울 때가 있고 즐거울 때가 있다. 고락이 서로 접하고 교대하는 가운데 몸과 마음은 연마되어 간다. 행복과 평화의 경지는 고락이 끊임없이 서로 접하는 경험에서 얻은 것이라야 생명이 긴 법이다. 아직 깊은 고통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어찌 깊은 즐거움을 맛볼 수 있을 것인가. 고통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성과는 기초 없이 세운 집과 같아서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 인생은 고락이 서로 접해 흐르는 물속에 떠내려가는 한 조각의 나무는 아니다. 고락이 교대하여 흘러가는 동안에 숭고한 정신을 얻게 되는 것이 인생의 모습니다. 교만은 실패를 이룬다. 여름밤에 불 속으로 날아드는 날벌레를 어리석다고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며 남보다 잘난 체하고 앞서서 덤벙거린다면 불 속으로 날아드는 날벌레의 운명과 같이 되기 쉽다. 지혜로운 사람은 뜻을 높이 지니되 행동은 한 걸음 물러선다.
그대의 특성을 살려라. 하나님께서 이 자연 속에 각종 초목이 자라게 하였듯이 사람에게도 여러 가지 재능의 씨앗을 뿌려놓았다. 나무에 따라 꽃과 열매가 다르듯이 사람에 따라 재능의 씨앗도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다. 아무리 좋은 배나무라 하더라도 배는 열리지만 작은 사과 한 알 맺지 않는다. 어떤 면에 훌륭한 재능이 보통의 경우에는 무능한 경우가 있다. 남을 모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작든 크든 그대의 특성을 살리도록 하라. 근심을 잊지 못하는 습관에서 벗어나라. 근심을 잊지 못하는 습관에서 벗어나라. 또 어떠한 손실을 회복하려고 애쓰지 말라. 도박꾼이 많은 돈을 되찾으려다 더 크게 손실을 보듯이 점점 회복하기 어려운 늪에 빠지게 된다. 하나의 손실을 하나로서 끝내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이다. 만일 당신의 가슴에서 어떤 근심이나 분함이나 원함이나 애석한 마음이 떠나지 않는다면 그때는 고요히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 물어보라. 과연 그 일이 얼마만한 가치를 가진 일인가? 오래 마음속에 썩힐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인가? 또 근심하고 원망함으로써 좋은 상태가 다시 올 것인가? 당신은 당신의 생활을 평화롭고 유익하게 전개하고 싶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그 근심과 분하다는 감정에서 될 수 있는 한속히 벗어나라. 왜냐하면 당신의 귀중한 오늘과 내일을 그것으로 망치지 말아야 하기 때문이다. 남에게 너그럽게 한 만큼, 남에게 너그럽게 한 만큼 내 마음이 넉넉해지고 또 남에게 야속하게 군 만큼 내 마음이 좁아진다. 남에게 친절하고 관대한 것이 내 마음의 평화를 지켜주는 길이다. 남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행복을 얻는다. 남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행복하다. 자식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어 그 먹는 것을 보고 행복을 느끼는 이치는 부모와 자식 사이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사람은 남에게 어떠한 행동을 하였느냐에 따라 그의 행복이 결정된다. 남에게 행복을 주려고 한다면 그만큼 자신도 행복해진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라. 남을 사랑할 줄 모르고 헌신짝같이 여긴다면 남도 나를 헌신짝같이 여길 것이다. 누구에게나 교만해서는 안 될 일이다. 교만하기 때문에 타인의 사랑을 잃고 고립되어서 충분한 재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아무리 하찮게 보이는 사람에게도 교만해서는 안 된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면 집이 거대하여 천 칸 넓이라 해도 잘 때에는 여덟 자 길이면 족하고 논밭이 만경창파같이 넓어 곡식이 넘쳐나도 하루에 두 되 쌀이면 족하다. 내 집 담장이 남과 같이 높지 못하고 내 곳간의 쌀이 남과 같이 많지 못하다고 슬퍼할 것은 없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면 생활의 괴로움이 절반은 줄어든다. 남의 잘못에 대해 관용하라. 타인의 잘못에 대해 관용하라. 오늘 저지른 남의 잘못은 어제 내 잘못이었던 것을 생각하라. 잘못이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불완전한 존재가 사람이라는 점을 늘 생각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정의를 받들어야 하지만 정의만으로 재판을 한다면 우리들 중에 단 한 사람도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괴로워하지 말라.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어 가더라도 너무 기뻐하지 말라. 오늘은 실패하였더라도 내일은 성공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 한때 실패를 비관할 필요는 없다. 또 한때의 성공을 자랑할 필요도 없다. 일이 순조롭게 될 때일수록 마음을 여미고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뜻하지 않은 고통을 겪게 된다. 내 자신만이 불행을 치료할 수 있다. 몸을 굽히니까 그림자도 굽는 것이다. 어찌 그림자가 굽는 것을 한탄할 것인가. 나 이외에는 그 누구도 나의 불행을 치료해 줄 수 없다. 내 마음이 불행을 만드는 것과 같이 불행 또한 내 자신을 만든다. 그러므로 내 자신만이 불행을 치료할 수 있다.
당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가지라. 그리하여 당신의 표정도 평화롭고 온화해질 것이다. 누구나 겪는 괴로움이라고 생각하라. 지금 당신에게 어떠한 괴로운 일이 있다고 하자. 인생이라는 커다란 눈으로 볼 때 대체 그것이 얼마만한 괴로움인가 생각해보라. 당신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나그네 길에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괴로움의 하나라고 생각한다면 대범해질 수 있다. 무슨 일을 괴롭다고 스스로 판단 내리지 말라. 괴롭다는 생각이 괴로움을 더 크게 만든다. 자신의 어떤 실패에 대해서 결코 스스로 괴로워 말라. 지나간 실패를 자꾸 괴로워하는 것은 다음 일도 실패로 이끈다는 것을 명심하라. 늙지 않는 비결. 마음을 어질게 가지라. 어진 마음은 그 얼굴에 화색을 보태지만 악한 마음은 그 표정과 말 한마디에도 살기가 돌게 한다. 남을 위해서 마음을 어질게 가진다기보다는 내 자신의 평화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 거울 앞에서 얼굴을 찡그리는 사람은 없다. 거울 앞에 있을 때처럼 이마에 주름을 펴라. 그것이 명랑해지는 비결이며 늙지 않는 비결이다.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라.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기듯 다른 사람도 귀하게 여기라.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처럼 남에게도 친절을 베풀라. 남이 베푸는 친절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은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다섯 가지 불효. 다섯 가지 불효는 다음과 같다. 첫째, 게을러서 부모를 돌보지 않는 것. 둘째, 노름과 술을 좋아하여 부모를 돌보지 않는 것. 셋째, 재물과 처자만을 좋아하여 부모를 돌보지 않는 것. 넷째, 유흥을 좋아하여 부모를 욕되게 하는 것. 다섯째, 성질이 사납고 싸움을 잘하여 부모를 불안하게 하는 것이다.
당신은 어떤 존재인가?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인간이 있다. 한 부류는 우리들이 행복할 때에는 몹시 친절하고 다정하게 굴다가도 우리가 불운한 처지에 있게 되면 슬그머니 몸을 숨기는 사람들이고, 다른 부류는 이보다는 애교가 적으나 불운에 처했을 때도 우리를 버리지 않는 사람들이다. 당신은 그 어느 부류에 속하는 사람인가 한 번쯤 생각해보라. 그리고 어느 부류가 더 아름다운 존재인가 스스로 판단해보라. 만약 당신이 전자의 경우라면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는 절대로 당신의 마음을 장악하지 못하게 하라. 그들은 행복할 때 일시적인 위안일 뿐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다.